앞으로는 두 분을 같이 모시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요, 왜요?
왜요?
왜?
그 강력한 코뿔소가 한마디를 못해. 코뿔소가 아니라 코알라가 돼버려. 너무 강력해 서영교가.
에, 그게 아니고요.
네.
예, 예.
제가 그동안 너무 많이 이번엔 공작도 당해봤고요.
네.
어마어마하게 많이 당해봤습니다.
네.
제가 세게 나갈 때마다 당했는데 그걸 지켜주는 사람이 최혁진 의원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최혁진 의원이 저를 받쳐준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네.
저 사실 국민 여러분 힘듭니다.
아, 힘드시구나.
힘들고 제가 법사위 이제 어, 하는데 법사위 하다가 검찰개혁 외친 사람 살아남은 사람 별로 없습니다.
맞아.
예, 저는 어, 얼마 전에 뭐 엄희준 이야기하고 쿠팡 얘기 나오면서 제가 당하는 걸 보면서 야 이렇게도 삼각편대로 짜서 치나 이런 느낌도 들었는데 그게 조희대 사인 회동 얘기할 때도 여기서 제보 받았었거든요.
맞아, 맞아. 음. 맞아. 어.
그런데 다 뭐가 있지만 이걸 가짜 뉴스처럼 치고 올 때, 예, 그런데 지금 다 사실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 음.
어마어마한 게 사실로 드러나고 있어서 우리 의원님하고 저하고 같이 그런 부분에 힘을 합치고 있는데 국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맞아. 네. 그렇습니다.
힘 좀 주십시오.
서영교 누님이 불도저처럼 쫙 밀고 가면 그걸 또 비껴나는 놈들이 있어요.
네. 네.
싹 피하면 저는 이제 좌우로 뛰면서 코로 그냥 빵!
어.
빵! 박아버리는 거고 그렇게 해서 완전히 이제 설거지를 제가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